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인공지능, 바로 AI가 우리 한국 물류산업에 어떤 거대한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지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미래의 청사진부터 지금 당장의 현실을 보여주는 데이터까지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시죠. 우리가 흔히 물류를 산업의 혈관이라고 부르잖아요. 모든 산업이 원활하게 돌아가도록 피를 공급하는 정말 핵심적인 기반 시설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지금 이 중요한 혈관이 막힐지도 모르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글로벌 팬데믹부터 시작해서 국제 분쟁, 또 탄소 중립 같은 문제들이 한꺼번에 덮치고 있거든요. 자, 바로 이 지점에서 핵심이 나옵니다. AI가 단순히 기존 시스템을 조금 더 좋게 만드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인하대학교 박민훈 교수의 말처럼 이건 산업의 판 자체를 뒤흔드는 파괴적 혁신입니다. 그러니까 게임의 규칙을 완전히 새로 쓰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물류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를 뿌리부터 바꾸고 있는 거죠. 그럼 과연 AI 기술로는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는 걸까요? 이 첨단 기술의 미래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어떤 전략적인 계획들이 제안되고 있는지 그 청사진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5가지 핵심 전략이 AI 물류라는 미래를 현실로 만드는 설계도입니다. 첫 번째는 데이터 인프라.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데이터를 하나로 모으고 기준을 딱 만들어야 AI가 제대로 일할 수 있는 밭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두 번째는 AI 실증 지원. 기업들이 이 기술 진짜 돈이 될까? 이런 걱정 없이 마음껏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일종의 놀이터를 만들어주는 거죠. 세 번째는 당연히 인재 양성입니다. AI를 능숙하게 다루는 물류 전문가가 없다면 아무리 좋은 기술도 그냥 고철덩어리일 뿐이겠죠. 네 번째는 지속 가능성. 기술로 탄소 배출도 줄이고 환경 문제까지 해결하는 그런 똑똑한 물류를 만들자는 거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규제 혁신. 자율주행 트럭이 도로를 달리고 싶은데 낡은 법이 가로막고 있다면 이걸 과감하게 걷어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볼까요? 지금까지는 거대한 비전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오늘 현장의 모습은 과연 어떨까요? 데이터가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 그래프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바로 유가입니다. 아시다시피 화물차 기사님들에게는 가장 큰 비용 부담이죠. 보시면 국제 유가가 떨어지면서 국내 경유 가격도 같이 내려오고 있는 게 보입니다. 이건 기사님들의 소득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요, 마냥 좋은 소식만 있는 건 아닙니다. 기름값 부담은 좀 줄었지만 정작 실어 날라야 할 짐, 즉 물동량 자체가 약간 줄었어요. 철강 내수 물량은 4.5%, 도로 위 컨테이너 물동량도 0.8% 감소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비용은 줄었는데 어쩌면 벌이도 같이 줄어들 수 있는 좀 복잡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거시적인 숫자들은 화물차 기사 한 분 한 분의 일상에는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그 현실을 데이터를 통해 아주 생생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화물차 기사님의 하루입니다. 하루 평균 11.3시간. 보통 직장인들이 8시간 일한다고 생각하면 매일 3시간 이상을 도로 위에서 더 보내고 있는 셈이죠. 이 숫자 하나만 봐도 이 일의 강도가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가시죠?
그리고 이런 고된 하루가 쌓여서 한 달이 됩니다. 한 달 평균 근무 일수가 22.5일이에요. 이건 뭐 거의 주말이나 휴일 없이 한 달 내내 쉴 틈도 없이 운전대를 잡고 있다는 뜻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하루 11시간 넘게 한 달에 22방 이상을 일해서 손에 쥐는 돈, 월 평균 순수입이 바로 415만 원입니다. 이 415만 원이라는 숫자가 이분들의 노동 강도와 삶의 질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숫자는 잠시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평균 415만 원이라는 숫자 뒤에는 엄청난 격차가 숨어 있습니다. 1톤 소형 화물차를 운전하시는 분의 월순 수입은 165만 원인데 12톤 이상 대형 트럭은 443만 원에 달해요. 차이가 거의 3배 가까이 나는 거죠. 어떤 종류의 차를 모느냐에 따라서 수입의 규모가 완전히 달라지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이분들은 일감을 대체 어떻게 얻는 걸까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구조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게 정말 파편화되어 있거든요. 보세요. 주선업체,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중간 알선소죠. 그리고 화물정보망. 이 두 가지에 대한 의존도를 합치면 무려 70%가 넘습니다. 이건 뭐랄까, 비효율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하지만 바로 이 지점, 이 비효율적인 지점이 역설적으로 AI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최적화를 통해서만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기사님들의 현실과 저 멀리 AI가 이끄는 미래, 이 둘 사이의 간극을 어떻게 메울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이 비전을 현실로 가져올 수 있을지 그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해답은 사실 여기에 있습니다. 앞에서 봤던 데이터가 보여준 문제점들과 이 해결책들이 정말 놀랍도록 딱 맞아떨어지거든요. 기사님들이 중간 알선소에 의존하는 이 파편화된 시장은 데이터 표준화로 해결할 수 있고요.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는 데 드는 높은 비용의 장벽은 정부의 실증 지원으로 낮춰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 변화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은 사람에 대한 투자로 해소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가야 할 명확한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AI라는 이 거대한 기술의 물결이 오늘 우리가 데이터로 확인했던 한 사람의 삶, 월 수입 415만 원이라는 이 현실을 궁극적으로 어떻게 바꾸게 될까요? 이 기술이 과연 이분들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까요? 아니면 반대로 더 어렵게 만들까요? 미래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우리의 대답에 달려있을 겁니다.